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와, 1인 다역. 아, 누나의 진면모를 볼 수 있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재밌다.
악역은 악역 나름대로 정말 대단했고, 그 다음에 이 메인 캐릭터, 이 마지막 막판에 유독 누나 캐릭터들만 살아남아서 <laughs>
진짜 재밌다. 아니, 배역운이 너무 좋아. <laughs> 나는.
각인될 수밖에 없어요. 이래놓고 이제 우리말 제작에는 플루토, 새턴, 이제 샤키는 안 나오고 루나, 이선 이렇게만 나오잖아. 아무리 봐도 루나가 별로 안 나오는데.
그걸 다 찾아낸 거 아니야, 팬들이.
그러니까. 저는 근데 플루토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응, 응.
가장 누나가 자연스럽게 연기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응, 응. 그치, 편하게 녹음했지. 플루토가 대사가 좀 많을 때 그나마 좀 이렇게 좀, 아, 이런 <laughs> 안도의 한숨이 나고 그랬던 것 같아.
공격할 때도 계속 좀 읊조리면서 하는데, 근데 플루토도 처음 나왔을 때는 되게 파이팅 넘치게 변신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그 변신하는 영상이 돌아다니는데, 개인적으로 후반에 또 변신했을 때 그 차분하게 변신하는 그 목소리 톤이 더 좋더라고요.
아, 어, 차분함. 음, 그 변신 톤은 왜 바뀌었지, 그러면? 처음에 그렇게 세게 가다가 얘의 캐릭터하고 좀 맞지 않는다 해서 차분하게 가라고 주문하셨나?
변신할 때는 아무래도 좀 힘을 줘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머리 너무 예쁘다.
이어서 새턴.
응,
새턴은 처음에 이렇게 악역에서 나왔을 때는 그때는 아마 얘가 중학생 정도였을 거예요.
응, 음,
중학생이었는데 성인으로 변하죠.
음,
플루토처럼 키가 더 컸는데, 그러고 이제 죽고 다시 세일러문 때문에 부활을 해서 다시 이 정도 성장한 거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다시, 응, 응, 응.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 세 가지가 있어요, 새턴이.
하, 진짜, 와, 세일러 요정들도 뭐 하나 쉽게 간 게 없긴 없었네.
그러게요.
샤키도 그렇고.
팬들이 그래서 새턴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선 또 다르게 샤키까지.
그러니까. 목소리도 좀 남자처럼 두껍게 내면서 그냥 약간 보이시하게 간 거지, 설정을. 그리고 이제 이 그려진 것들이 약간 세일러문을 향한 그 애틋한 마음이 늘 약간 엑스파일에서 스컬리하고 멀더가 그런 것처럼 약간 무엇이 일어나지 않지만 언제나 이렇게 세일러문을 지켜주는 어떤 느낌?
멀더가. 맞아요.
그런 것도 보여주는 그 감정선들 이런 게 뭔가 이렇게 설레게 만드는 게 있었어, 샤키가. 내가 맡아서 연기를 하는 인물인데 그냥 내가 이렇게 좀 반해서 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다니까.
그래서 연기 자체도 그런 식으로 나왔지 않았을까.
아,
그런 느낌이 반영이 됐으니까. 실제로 원작에서는 세라를 짝사랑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얘는 세일러 요정이지만 얘는 왕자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냥 요정의 신분이고 얘는 공주인데 좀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 거죠.
그렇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지. 응.
네.
요정 중에 내가 제일 끌렸던, 개인적으로.
KBS에서는 컨셉상 남장 여자로 갔지만 근데 결국엔 누나가 몰입한 건 그 일본 원판의 그 몰입력과 비슷하게 흘러간 거죠.
그 섞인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러네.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된 거네.
어, 어, 어.
아, 명작 나왔네. 명 캐릭터 나왔네. 나 그럼 이런 또 쓸데없는 질문 하나 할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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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루나, 이사벨, 코코, 샤키 넷 중에 하나 꼽자면?
샤키.
역시.
어, 나는 샤키한테 반하면서 했었다니까. 어,
아, 맞다. 요거 그냥 웃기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2006년에 명왕성이 행성의 지위를 박탈당했어요.
응, 응.
그 기사 본 적 있어요, 누나?
그랬어? 아, 실제로?
네.
아, 실제 역사를 얘기하는 거야?
원래
얘, 이거 말고? 아, 나 모르는데?
수금지하 수금지하 목토 천해 명이잖아.
수금지와 목토천의 명.
아니, <laughs> 근데 수금지하 목토 천해로 끝나요.
아, 알아! 어, 그래, 그래.
네.
맞아.
기분이 어떠셨어요, 당시에?
그게 몇 년이라고?
2006년 플루토를 했던 그 대변인으로서.
사람으로서.
<laughs>
야, 나 한 번도 그렇게 연관지어서 생각해 본 적 없네. 그래, 명왕성 그렇게 된 건 알아. 어, 어, 지금 생각났어.
네.
그래.
어때요? 어땠어요? 지금 이렇게 세일러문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지금 이 플루토, 아, 속상하네. 아, 속상하네. 지금 세일러문 얘기하다가 이걸 들으니까 속상하네. 어, 막 이렇게 감정이입된다.
가뜩이나 세일러문에서도 되게 그 시간의 문을 지키는 고독한 요정인데, 네, 퇴출까지 당했으니까.
맞아, 맞아. 굉장히 고독해. 야, 한번 일단 우리 플루토 그랬어.